고린도후서 7장 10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고린도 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꾸짖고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마음에 많이 뉘우치고 디도를 보내어 사도 바울로 안심케 한 것에 대하여 고린도 후서를 쓰면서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변화를 기뻐하며 기록한 그의 감사의 내용입니다. 물론 아직도 그 반론이 있고 사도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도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마땅한 회심과 변화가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전에 이런 권면들이나 신앙적 교훈들을 할 때는 그 뿌리 깊은 근거가 말하자면 도덕성이나 종교성이라는 약간은 추상적인 명분의 근거에서 꾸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역사적, 민족적 유전자가 윤리와 도덕에 깊이 뿌리 내린 것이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은 다음에도 그 정당함이 이런 명분들로 표현되는 때가 많았는데, 오늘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자기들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고 뜻밖의 결과를 본인들이 잘못한 것과 반발한 것의 결과가 아닌 놀라운 결과를 갖게 된 것을 사도 바울이 기뻐하는 이 대목에 이르면 이런 것들이 도덕적이거나 종교적이라는 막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구원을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어 인생을 살게 하고 우리 손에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의 치욕과 죽음을 겪어서 실제로 겪어 그래서 부활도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그 예수 안에서 부르신 성도들과 개인의 삶과 교회 안에는 이런 실제적인 죽음과 부활이라는 역전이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대목입니다. 여기 10절에 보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 근심을 비교하고 있는데, 세상은 걱정거리가 생기면 할 수 있는 것이 분노, 원망, 변명, 비겁한 것밖에 없습니다. 선택할 것이 그것밖에 없고, 예수 안에서만 우리가 가지는 어떤 염려와 위협 앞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에 궁극적 소망, 즉 믿음을 가지게 되고 온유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웃을 수 있는 것은 기독교만 가지는 선택사항입니다. 여기가 중요하게 다릅니다. 세상의 자랑은 누구를 잡아서 가지는 승리라면 우리는 누구를 살려서 가지는 승리죠. 언제나. 그래서 우리가 지는 것 같지만 상대방도 용서를 받고 나는 더 크고 하는 그 생명과 부활과 승리와 명예의 선택이 있고, 세상은 이겨도 거기에는 두려움이 있고 지면 끝이고 거긴 비난과 보복과 폭력의 악순환밖에 남는 것이 없는 것을 무슨 변론을 할 것도 토론을 할 것도 없이 현실입니다. 현실이고 역사입니다. 거기에 교회의 다름이 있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들을 위하여 이 글을 썼을 때 너희들 그래서 되겠느냐라고 고린도 전서를 썼을 때 마음은 잘잘못을 따지자는 것보다 훨씬 큰 부모가 자식을 꾸짖는 마음인 것 같이 오늘 이 지적에도 또는 감사에도 이 말을 해놓습니다.
12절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들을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그러니까 누가 잘못했다, 누가 억울하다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런 어떤 원망과 불만과 어떤 분개함 같은 것들이 다 예수 안에서는 그 모든 위협과 의심들과 도전들이 우리가 만든 것의 결과보다 큰 예수 안에서 보인 사랑과 부활과 승리와 영광같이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던 것들로 결과되는 것이 교회의 소망이고 약속이기에 내가 그렇게 편지를 하고 꾸짖어 썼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렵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쉬운 말을 가장 어렵게 하는 목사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어렵냐면 우리의 이해는 끊임없이 도덕성입니다. 잘잘못을 확인하는 것인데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너희가 잘못한 것에서도 유익이 되게 하는 것이 십자가의 목적이고 너희가 잘한 것은 더 잘 되게 하려는 것이 십자가의 목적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예를 들면 이해가 가능해지는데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에 와서 우십니다. 그 마르다가 약간 불만을 토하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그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 없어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십니다. 뭘 울었을까요? 다시 살려내실 수 있는데 죄와 헛됨에 포로되어 있는 것을 분해하시는 겁니다. 그걸 고쳐놓으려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 상태가 분합니다. 창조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로서 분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분한 것입니다. 교회에 어떤 일이 생기고 어느 개인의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뭘 잘못하고 뭘 잘하고 라는 따져서 책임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명예와 승리로 가야 되는 것을 잘잘못일 뿐만 아니라 잘잘못에 연루된 자들이 책임 분할에 대하여 다투는 바람에 명예와 자랑의 기회를 놓치고 교회가 휩쓸려 가는 것을 걱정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견해가 다른 일이 교회는 늘 생기지만 그것을 잘잘못을 나누고 누가 이랬고 누가 저랬고를 따지기 위하여 교회가 영광과 승리와 명예의 기회를 흘려보내게 되는 것들을 경계해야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개란 잘못을 만회하는 것 이상으로 명예로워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과 소망을 확인해야 되는 것. 그런데 우리는 만회가 전부고 잘못을 안 하고 잘못한 것을 뉘우치는 것에 집중하고 있지, 해야 되는 적극적인 차원에서의 신자된 책임은 우리는 늘 과소평가되거나 잊혀지곤 한다 이겁니다. 늘 생각을 하십시오. 억울하면 억울한 것을 어떻게 풀어서 내가 억울하다는 것을 모두에게 확인시키느냐가 아니라 억울한 자리에서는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은 명예와 책임을 지는가. 어렵죠? 분해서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분한 걸로 따지면 예수님이 제일 분하다 이거죠. 예수님이 마지막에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이 말은 결코 과장일 수가 없습니다. 또한 가장일 수도 없습니다. 위선일 수 없습니다. 그는 자기를 찌른 자들을 심판하러 오시지 않고 바로 그들, 그를 찌르고 그를 매달고 그를 모욕한 자들과 차이가 없는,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못난 게 뭐냐면 잘못한 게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게 최고의 죄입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누가 잡아먹기를 합니까? <laughs> 쫓아내기를 합니까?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사실 이 신비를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요구합니다. 주께서 그리하신 것처럼 너희도 네 손으로 원수를 갚지 마라. 굉장한 것이죠. 교회는 그거 하지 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을 감동시키지도 심판하지도 말고 악당이 악한 역을 하거든 너는 정신 차리고 네가 맡은 선한 역할을 해라. 알아들으신다. 아멘은 뒀다 언제 쓸 것인가? 여기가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입니다. 온갖 위협과 유혹 속에서 너무 억울해, 너무 분해, 그럴 때 착하게 구세요. 이렇게 명분으로, 막연한 명분으로 몰고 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거예요. 그건 주님 다시 오시는 날로 넘기고 우리가 맡은 일을 이것 해결하느라고 미뤄두게 되는 그 시험에는 빠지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님 다시 오신다. 이게 부활에 관한 성경의 약속인데 15장 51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헛되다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억울하지요. 그렇지 않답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이긴 거냐? 그죠? 네가 하는 것의 결과가 뭐냐? 열매가 뭐냐? 자랑이 뭐냐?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 지지 않아야 되죠. 우리 생명과 부활의 증인이고 주인공이고 그걸 인생에 구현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일에 지지 않는 여러분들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에서는 교회에다가 이 요구를 합니다. 에베소 3장은 조금 전에 본 고린도전서 15장이 각 개인에게 말을 했다면 에베소 3장 교회에다가 이 말을 합니다. 14절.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기까지 우리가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이렇게 덧붙여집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교회의 영광이라는 것 또는 책임이라는 것은 굉장한 것이지요. 우리가 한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어떻게 합창을 하듯 우리의 생애와 존재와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과 사랑과 영광을 나누고 책임지는가 기억하시는 오늘의 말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여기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으니 우리와 이 공동체를 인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로 예수님의 승리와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고 세상의 시험 앞에서 영광과 명예를 벗어던지는 일일랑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소중함과 책임을 진지하게 믿음으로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